함께 기도합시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편히 쉬게 하리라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올 여름 무더운 날씨에도 저희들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찌는 바람 무더위는 지나가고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시원한 가을 날씨가 되었습니다. 저들 저 들녘에는 누렇게 익은 고개 숙인 벼를 볼 때 아버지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아버지 하나님 고개 숙인 아버지 벼처럼 쪽장이가 되지 않고 알곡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후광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찬송과 기도를 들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위해서 세우신 목사님 선포하신 말씀이 저희들 심령에 달고 오묘한 진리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차량을 하시는 장로님과 성경을 통독하시며 찬양을 인도하는 권사님과 피아노 반주를 하시는 사모님과 사모님에게 하늘의 신령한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서 가정가정에 아버지 하나님 악한 마귀 틈탈까 두렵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정가정에 천군 천사가 둘러리하여 주셔서 악한 마귀 사탄 틈타지 못하게 예수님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오늘도 우리 후광교회를 특별히 사랑하여 주시리라 믿사옵고 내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